저번 경기에서 핵심 경기 중 한 경기 동안 훌륭한 활약으로 모두를 놀라게 한 이강인의 승리는 프랑스 언론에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피에스지 코치진조차에게도 장단 없이 보여준 이강인의 끝없는 재능은 그를 위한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립니다. 루시안 파브르 감독이 이강인의 성과에 조심스러운 언급을 한 것과 한국 축구에 추가되는 공격수 캘럼 허슨 오도이의 중위가 육 인이 넘는 팀에서 경쟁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러나 챔피언스리그에서 에이씨 밀란과의 경기에서 이강인은 벤치에서 카메라의 소질을 보여주며 골을 넣었습니다. 특별한 콤비네이션을 보여주는 이강인의 환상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전문 선수로서 기회가 오면 자신의 가치를 입증해야 하는데 이를 통해 이강인은 리그 최상의 경쟁이었으며 다시 한번 최상의 경기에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몽펠리에와의 경기에서는 마르키뉴스를 비롯한 수비수들, 그리고 공격수들인 엠바페와 덤벨레까지 함께 이강인이 경기장에 발을 디뎠습니다. 이강인의 특별한 능력은 팀을 위한 찬스를 만들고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초반 십 분 이내에 하키미가 엠바페에게 패스한 것을 기회로 잡아 골을 넣었습니다. 이 환상적인 데뷔골은 피에스지 팬들을 열광시켰으며 루시안 파브르 감독의 절대적인 신임을 입증했습니다. 이강인의 데뷔골은 그의 축구 경력의 시작에 불과한 것뿐만 아니라 엠바페와 함께의 앞선 이야기를 드러냈습니다. 이강인의 이미 칭찬받는 성과는 킥의 정밀성과 팀과의 조율을 통해 발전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프랑스 현지 언론은 이강인의 데뷔골에 대한 열정을 고조시켰으며 이에 앞서 엠바페가 기회를 준 것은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되기도 했습니다. 엠바페는 이강인에게 큰 기대를 품고 있으며 목하를 하면서 이강인은 이미 몰로카에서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가 박스 내에 자리 잡을 능력을 계속 다듬는다면 리그 최고의 선수로 떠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이강인의 멋진 골은 뿐만 아니라 피에스지의 좋은 패스와 팀 경기의 리드를 보여줬으며 현지 카메라를 통해 이강인의 이름과 명성이 증명되었습니다. 이강인이 피에스지 팀에 잘 맞는 플레이어라는 것은 그의 다재다능함과 기술에도 나타났으며 프랑스 팬들은 이러한 포텐셜에 열광했습니다.